안녕하세요. 말씀으로 나를 살리고 세상을 살립니다. 말씀한 모금의 김승태 전도사입니다. 오늘 공동체 성경 읽기 본문은 열왕기상 이 장에서 삼 장까지의 말씀인데요. 그 중에서 오늘은 이 장 사십오 절에서 사십육 절을 봉독하고 함께 말씀의 물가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솔로몬 왕은 복을 받고 다윗 왕위는 영원히 여호와 앞에서 견고히 서리라 하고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에게 명령하매 그가 나가서 시므이를 치니 그가 죽은지라. 이에 나라가 솔로몬의 손에 견고하여지니라. 솔로몬은 여러 과정을 거치면서 왕의 자리에 오르게 됩니다. 압살롬의 반역 사건도 겪었고 아도니야의 반역 사건도 겪었습니다. 그렇지만 다윗을 통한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 아래에서 왕이 됩니다. 그리고 솔로몬이 왕이 되어서 한 첫 번째는 왕권을 확고하게 세우는 일이었습니다. 왕의 자리를 잠재적으로 위협할 수 있는 아도니야 또 요압과 시므이를 처형하고 제사장 아비아달을 아나돗으로 추방합니다. 그리고 이 장의 마지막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십육 절입니다. 나라가 솔로몬의 손에 견고하여지니라. 솔로몬의 이런 모습에 여러 학자들의 견해가 다양합니다. 어떤 학자들은 솔로몬이 정적들을 처단하는 과정에서 너무 무자비한 사람으로 판단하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은혜를 모르는 자라고 하기도 하고 냉소적인 독재자로 평가하기도 합니다. 사실 우리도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왕이 오르자마자 정적들을 처단하는 일은 우리가 흔히 보는 옛날 어떤 무서운 왕들의 모습과 다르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에 대한 평가를 할 때는 우리의 생각이나 우리의 윤리 기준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에 나오는 그 인물에 대한 하나님의 평가에 우리는 주목해야 하고 또 철저하게 그 하나님의 평가를 받아들여야 합니다. 물론 하나님의 평가가 명확하게 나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러이러해서 하나님이 그를 어떻게 여기셨다, 이렇게 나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솔로몬 그 왕의 시작에 하나님이 어떻게 함께 하시고 어떻게 반응하시는지를 보면 약간이나마 하나님이 솔로몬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를 엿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정적을 처단하는 그 일들을 할 때 그냥 하지 않습니다. 열왕기상 이 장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여 이르되 아도니야가 이런 말을 하였은즉 그의 생명을 잃지 아니하면 하나님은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심이 마땅하니이다.
그러므로 이제 나를 세워 내 아버지 다윗의 왕위에 오르게 하시고 허락하신 말씀대로 나를 위하여 집을 세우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아도니야는 오늘 죽임을 당하리라 하고. 그리고 또 이 장 삼십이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요압의 피를 그의 머리로 돌려보내실 것은 그가 자기보다 의롭고 선한 두 사람을 쳤음이니 곧 이스라엘 군사령관 넬의 아들 아브넬과 유다 군사령관 예델의 아들 아마사를 칼로 죽였음이라. 이 일을 내 아버지 다윗은 알지 못하셨나니. 그리고 또 사십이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왕이 사람을 보내어 시므이를 불러 이르되 내가 너에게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게 하고 경고하여 이르기를 너는 분명히 알라. 내가 밖으로 나가서 어디를 가든지 가는 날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도 내게 말하기를 내가 들은 말씀이 좋으니이다 하였거늘. 이 말씀들을 보면 솔로몬에게는 이렇게 정적들을 처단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정당한 이유가 있었고 또한 하나님의 뜻으로 이 일들을 처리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대적인 문화 속에서 정적을 저렇게 처단하는 것에 대한 어떤 반감이 들기 때문에 솔로몬의 이 행위들이 부정적으로 느껴지는 것이지, 사실은 솔로몬은 그 일을 통해서 자기의 어떤 욕망을 채우거나 자기의 어떤 왕권만을 위해서 한 것은 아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아까도 얘기했지만 여기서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솔로몬을 어떻게 보고 계시는가 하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다윗으로부터 왕위를 이어받은 것은 하나님의 뜻 가운데에서 이루어진 일입니다. 또 다윗이 솔로몬에게 왕위에 오르면 요압과 시므이를 그만두지 말 것을 유언으로 남겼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자신의 왕위를 확고하게 만들기 위해서 정적들을 처단한 것이 아니라 다윗의 유언과 하나님의 뜻 안에서 정적들을 처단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일련의 상황들을 통해서 그의 왕위가 확고하게 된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자신의 왕위를 위해서 정적들을 처단한 것이 아니라 처단했더니 왕위가 확고해지는 결과가 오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런 솔로몬을 어떻게 보고 계신가는 삼 장에 이어서 바로 나옵니다. 솔로몬이 하나님께 일천번제를 드리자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임재하면서 솔로몬이 무엇을 원하는지 물어보셨습니다. 그때 솔로몬은 백성들을 잘 다스릴 수 있는 그런 선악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달라고 간청합니다. 솔로몬의 이 간청이 하나님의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지혜와 총명한 마음과 더불어 부귀와 영광까지 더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솔로몬이 왕이 되는 과정과 또 그가 이스라엘을 왕으로서 통치하는 그런 부분들에 간접적으로 역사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때그때 선택한 사람들을 통해서 역사하셨습니다. 직접 임재하시고 말씀하시고 또 능력을 보이심으로 하나님께서 직접 역사를 이끌어 가신 것이 아니라 그 역사의 흐름의 배후에서 하나님의 통치하심으로 이끌어 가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보고 계신 시각입니다. 사람이 보기에는 굉장히 잔혹하고 피도 눈물도 없는 사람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일들은 분명 하나님의 용인 아래 진행되고 있음을 우리가 기억하고 인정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해하기 어려운 그 하나님의 높으신 뜻으로 하나님께서 역사를 운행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이 세상의 모든 역사가 다 이해하진 않지만, 이해되지는 않지만 역사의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를 이끌어가고 계심을 인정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스스로가 이해되지 않는 어려움과 아픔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해하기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시거나 떠나신 것이 아닙니다. 그때 바로 하나님이 역사하시기 시작하는 순간인 것입니다. 모든 상황이나 환경이나 문제나 사람들이 우리에게 다 선하게 반응하고 선하게 다가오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는 분명 그 너머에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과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초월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해하고 인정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신뢰해야 합니다. 사십육 절 마지막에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이에 나라가 솔로몬의 손에 견고하여지니라. 우리에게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에 인생이 우리의 손에 견고하여지니라. 하나님 안에서 견고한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눈에 보이는 것, 그것을 뛰어넘고 초월하셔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기도의 물가로 함께 나아갑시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하심에 감사합니다. 우리의 길보다 높고 생각보다 높은 하나님을 만나고 온전히 신뢰하게 소망합니다. 우리에게 그런 은혜를 내려주십시오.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들을 잘 감당하게 하시고 청지기로서 살아가는 우리 요셉 청년들이 되게 해주십시오.
말씀으로 시작하는 이 하루를 축복해 주십시오. 말씀으로 힘을 얻고 관계가 풀리며 일과 상황이 해결되고 문제가 끝나는 은혜를 내려주십시오. 그리고 그 위에 초월하셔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를 더하여 주십시오. 그리고 만남의 축복을 허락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